안녕하세요. 추석 잘 보내셨나요? 어, 저는 추석 전후로 매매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영상을 못 올렸고요. 오늘은 그나마 종목을 좀 들고 넘어와 가지고 시간외 종목도 이틀을 쉬었거든요. 오늘은 들고 넘어온 종목이 있어 가지고 영상을 다시 찍고 있고, 일단 아세아제지 요 종목, 휠라홀딩스 이렇게 두 종목 들고 넘어왔고요. 본계좌는, 부계좌는 시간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바이넥스 이렇게 두 종목 들고 왔어요. 하이닉스는 어제 하락이 좀 컸잖아요. 근데 시간에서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오는 패턴이 있죠. 거래량도 늘어나고, 그래서 일단 매수를 해봤고, 바이넥스는 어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사천오백억이 터졌는데 일봉 위치도 좋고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시간에서 또 어느 정도 이만 육천오백 원을 지지를 해줘가지고 이걸 매수했습니다. 유니드비티 플러스는 원래 들고 있던 종목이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넥스는 장전에 한번 매도해 볼 생각이고요. 좀 이따 돌아올게요. 네, 장시작 한 오십 초 정도 남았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휠라 매도 걸고 이제 하이닉스랑 바이넥스 볼게요. 일단 바이넥스는 본전에
주문 접수 완, 주문 접수 완료.
대부분 매도 걸고요. 하이닉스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육만 육백 원이고요. 허매도가 좀, 허매수가 좀 들어온 것 같긴 한데 봐야죠, 끝까지. 칠백 원,
주문 접수, 주문 접수 완료.
육백 원
주문 접수 완료.
전부 매도할게요. 그냥 갭 잘 떠줬으니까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주문 접수 완료.
네, 바이넥스 휠라홀딩스 매도 됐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본전에 일단 휠라홀딩스는 매도된 것 같아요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주문 접수 완료.
자, 지금 바이넥스가 시가를 시원하게 못 들어주거든요. 일부라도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매수세는 들어오긴 하는데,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삼백 원에 스물다섯 개만 매도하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이번에 삼백 원에서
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일단 또 절반 손절했고요. 자, 또 삼백 원 근처까지 왔고요. 삼백 원만 되면 지금 매도 물량이 계속 나와가지고,
주문 접수 완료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한 번만 더 속아 볼게요. 이백오십 원 깨면은 삼백 원에서 거래하기로 약속한 것처럼 지금 매도가 나오죠. 계속 채워지고 있고요. 이게 이백오십 원이 깨질 거예요.
주문 접수 완료.
네, 이렇게
매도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손절하고 구월 이십일 금요일 장 마감 됐고요. 오늘 본계좌랑 부계좌랑 해가지고 플러스 한 십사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오늘 하이닉스로 익절을 했고, 오늘 갭이 잘 떠졌죠. 그래서 이렇게 시가에 익절을 하고, 그리고 바이넥스를 손절을 했죠. 두 종목 들고 와서 한 종목은 익절, 한, 종, 한 종목은 손절을 했는데 손익비가 잘 나온 것 같고요. 어, 바이넥스는 이만 육천삼백 원에서 앞에 영상 보신 대로 이만 육천삼백 원에서 막히는 흐름이 나와서 여기서 전부 매도를 했고요. 손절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. 또 내일이랑 모레 휴일인데 모두 휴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할게요. 주말 잘 보내세요.